요시, 오빠 내일도 요시 요리.
네.
오케이?
그만해요.
뭐라고?
싫어요.
반드시 당한 것에는 보복을 해야 된다. 이게 아주 복잡한 엔지니어링의 철학이거든.
그렇지.
응?
공부해?
ใช่ทำไมอ่ะ
오, 밥 먹어야지 이제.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음. 오빠วันนี้วันนี้ 컨텐츠 나? วันนี้ 컨텐츠 all หนึ่งวัน กิบให้โยชิ 요리. 오.
오빠 요리해라.
음, 대박 왜?
어.
맛있는 거. 오늘 계속 요시 공부 공부. 오케이 말? 오빠 거 기바이 아 맛있어요 이렇게.
어.
오빠 최고?
어, 최고.
음. 기다려, 오빠 요리해줄게. 음.
짜잔. 요시, 짜잔.
이거 이게 치프 치프.
이야. 이야, 군만두.
이거 근데 소스 없어요?
이거 소스 갖다 줄게. 일단 군만두. 군만두 알아? 이거 태, 어, 태국 있잖아.
알아요. 태국에 있어요.
이야, 맛있겠지? 먹어봐, 오빠 요리.
그리고 소스 왜 이렇게 해요?
군만두. 음. 간장, 식초, 고춧가루 이렇게 먹는 거야 원래.
이거 한국에 이렇게 먹어요. 고춧가루 이거 태국에 아니에요? <laughs> 태국 거.
<laughs> 너 먹어봐, 맛있어. 원래 그렇게 먹는 거야. 중국집에서. 오, 소리 소리 크리스피.
음,
오, 에이에스엠알. 시끄러워. 어, 그렇게는 아니야. 어때? 맛 평가.
맛있어요.
맛있지? 계속 먹고 싶어 이거?
음,
계속? 아, 계속?
음,
오. 오빠 오늘 요리 어때?
맛있어요.
많이 먹어. 이거 다 먹어야 돼. 그렇지? 다 먹을 수 있지?
오케이.
응, 응, 다 먹어. 순식간에 다 먹어버리네. 와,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어,
이거, 이거 소스는 어때? 어, 소스도 괜찮지.
소스도 맛있어요.
오빠가 한 거야 이렇게. 아직 공부해. 밥 먹었으니까.
오케이.
이따 또 오빠 요리해줄게. 점심 때. 오케이?
음,
응. 공부 공부. 유씨, 디저트 먹을래?
응?
왜?
배불려요.
배불러? 음. 좀 쉬고 있어 지금? 공부 조금 있다? 머리 없어? 음. 배고프면 얘기해. 뭐 디저트 약긴 얘기해.
오케이.
완니 요시 서바이 서바이 오빠 하이기.
네.
요시, 간식 먹을래 이제?
응.
배, 조금 배고파?
오케이.
출출해?
응.
음, 오케이. 요시 디저트.
이거, 이거 뭐예요?
짜자잔.
어, 이거 디저트예요?
디저트 조금 했잖아 오빠. 다섯 개 디저트. 응.
이거 한국 디저트예요?
음, 디저트 이거 먹어. 다섯 개 조금 했어.
아, 괜찮아요.
응. 맛있지 이거? 그치 그치.
맛있어요.
음, 잘 먹고 공부 잘해.
근데 이거 디저트예요?
응.
아까 많아요. 내가 이거 조금 있잖아 지금 다섯 개.
디저트.
이제 디저트.
짠.
짱, 예, 짱.
아빠 짠.
오, 그거 편하다. 툭, 포크.
음.
태국 사람 좋아요. 오빠, 아니 짜이디 기바이 요시.
음. 그 희게 아니에요?
아니야, 무슨 소리야. 이, 이, 야, 이거 튀기는데 힘들어.
희게. 나 이거 디저트 아니에요.
음, 조금 디저트 이렇게.
디저트 보통 달아요, 아니요?
아니야, 이것도 디저트야. 먹어봐, 먹어봐.
아니요. 그래, 이거 소스 전에 아니에요?
아니, 이거 아깝잖아. <laughs> 이거 아깝잖아. 먹어, 먹어. 응, 응.
음, 괜찮아요. 맛있어요.
맛있지? 지금 뭐해? 광동이랑 놀아? 우리 저녁 먹어야지.
오케이.
응, 저녁 먹어요. 나와, 이제 나와서 먹어, 저녁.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저녁이요? 아, 또 이거 먹어요. <laughs> 이거 너무해, 아니요?
요시 아까 너 매일 먹을 수 있어요 했잖아. 이거 먹어. 그만.
이거 너무해. 매일 그냥 오빠 매일 회사 이렇게 줘요?
아니, 아니. 이거 너무 맛있잖아.
근데 할래 왜 이렇게 해요?
이거 기름 안 갈아서 그래.
너무해.
맛있지? 야.
오늘은 다른 거 한도 안 먹어요.
응, 응.
이거만 먹어요. 그래서 얼굴 만두나 지금 지금 얼굴 뭐, 만두 같아요.
뭐 얼굴이 너 잘 먹네. 맛있지? 음, 오빠 근데
어떻게 하루 이렇게 계속 하루 이렇게 먹어요?
내일도 오빠 요리해줄게. 오케이? 냉만 요리.
저는 오빠 사랑 안 해요.
오.
음, 이거 싶어요. 이렇게 먹어요.
아니야, 이거 상했어. 상한 거야. 마이디래요.
ไม่ดี ที่ไหน이거 방금 오 분.
음, 음,
<laughs> 너무해.
음. 이거 오빠 기바이잖아. 역시 이거 낀 해야지.
음, 근데 오빠 맛있는 음식 먹어요.
이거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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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해. 가. 음, 안 먹어.
응?
안 먹어요.
아니, 오빠가 해줬잖아.
아, 너무해.
빨리 먹어 이거. 응.
혼자 먹어.
빨리 먹어.
혼자 먹어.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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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낀 낀 낀 도할까? 장난 장난.
아니요, 진심이요, 오빠.
어. 몰래카메라.
거짓말.
어 진짜 몰래카메라.
이거 먹어요. 이게 맛있겠다. <laughs> 가. 안 돼요. 그거 너무해.